아, 셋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 새소리도 들리고 한번 게르 밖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음, 야생화 풀냄새. 아, 좋다. 음? 아, 아, 온천에 김이 모락모락 나고 있네요. 아, 저쪽에 여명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뭐지 이거? 개구리 소리인가? 두꺼비 소리인가? 아, 새소리인가? 어, 새소리다. 와, 새가 날아가면서 내는 소리예요. 와, 무슨 새지? 와, 두루미 닮았다. 아, 우리 집만 다 일찍 일어났네. 아직 새벽인데. 현재 시간 지금 다섯 시, 새벽 다섯 시입니다. 아, 이 집은 아, 밤사이에 난로 불은 꺼지고 나무도 다 태우고 해서 아, 추웠어요, 새벽에. 화장실에서 춤을 춰도 될 것처럼 넓다 그러더니 진짜 한 세 명이 손잡고 춤춰도 될 만큼 넓은 공용 화장실입니다. 와, 저쪽에서 해가 뜰 것 같아요. 게르의 아침입니다. 와, 해 뜨기 지금 바로 직전인 것 같습니다. 야생화도 이렇게 천지에 피어있고 어, 희한한 새소리 많이 들리죠? <clears throat> 와, 게르의 아침 풍경. 그냥 천상의 하원입니다. 야생, 야생화 벌판에 이렇게 게르를 지어놨어요. 야, 일출 준비. 와, 너무 예쁘다. 와, 새들이 막 날아다니고.
굴뚝에서는 연기가 피어오르고 너무 아름다운 풍경입니다. 아, 여기는 온천인데요. 아침부터 연기가 피어오르고, 아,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아, 온천 오픈 시간이 아침에 일곱 시래요. 지금은 다섯 시. 그래서 한번, 음, 아무도 없을 것 같은데, 짜잔. 우와, 물 받고 있네요. 어젯밤에 우리가 마지막으로 나왔었는데 청소하더라고요. 와, 지금 아주 깨끗합니다. 음. 이제, 어, 삼 일차 아침 먹고 지금 이제 트레킹을 가는데요. 여기 청해르, 쳉헤르 온천, 네, 온천 원, 원수가, 원수가 나오는 곳을 찾아갑니다. 좀 풍요로운 느낌이네요.
어머, 새소리.
이리 계속 하는 걸요? 응? 이리 계속 하는 괜찮아요?
응?
요즘 이, 아, 이게 텐트마다 이걸로 들어가고 있어요.
이 관으로 지금 온천물이 캠프마다 이걸로 들어가고 있어. 그럼 이거 따뜻하겠다, 관이 만지면.
어, 따뜻하다네. 아, 뜨거 하는 거야, 이거?
어, 어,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 따뜻해. 어, 지금 아직까지 많이 뜨겁지 않고.
어, 어, 뜨거워.
네, 따뜻해. 아, 누가 일어났어.
<laughs> 어.
어? 저 누가?
음. 야, 이, 이 관을 통해서 저 위에 팔십칠 도에서 구십이 도까지 온천수가 솟아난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쭉 내려와서 여기 있는 게르 캠프들로 물 공급을 해줍니다.
이렇게 산달기가 나왔어요.
어머, 새소리 봐.
아, 그래요?
어, 산달기도 있어요. 음, 저 소도 한가로이.
그죠? 소가?
음, 소들 있네. 이 관만 따라가면 되니까 길 잃어버릴 염려는 없겠네.
네. 이것만 따라가면 돼요.
음,
어, 약대 만났네. 약대.
야크대예요?
네.
어, 와, 소가 아니고 야크랍니다.
아, 약대요.
어, 이야, 소하고 많이 닮았네, 그죠?
불 비벼 먹는 이 소리가 좋아요. 불 비벼 먹는 소리요.
음, 아, 그러네. 풀 뜯어 먹는 소리도 들리네. 어머, 야크. 얘들아, 안녕. 오, 오, 뛸 줄도 아네?
아, 디즈니.
<laughs> 와, 털갈이 하는 시즌인가 보다. 애들이.
좀 닦는다고.
저 하나, 사진 하나 찍어줄래요? 야크하고.
네, 길마다 게이트마다 제가
음, 캠프마다 단독으로 온천물을 끌어가고 있어서 저렇게 새 파이프도 있고요.
여긴 같다.
파이프가 몇 개가 있네요. 예. 저기 김이 나는 데가 온천인가 봐요. 아, 여기도 어보가 있고, 아, 저기에 뭔가 김이 막 나는, 어, 곳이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온천 여기서도 나와요. 응, 온천 나온 이곳은 아주 선스러운 곳이라서.
아, 여기서도 온천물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그래서 이렇게 흘러서 우리 갔다가 거기요.
아, 야.
익었어.
음.
어, 어, 네. 여기서도 나오고 거기서도 나와요.
음, 이게 계란 익는 냄새가 난다. 물에서 향이.
황, 황.
향이, 아, 유황, 황인가? 이거 유황온천인가? 음.
몰라, 온천에 보면 황 냄새가 나더라고.
아, 또!
뜨거워.
와, 계란이 그대로 있겠네요. 와, 펄펄 끓는 물이 내려가고 있네요.
이렇게 땅속에서.
음. 와, 여긴 진짜 계란 넣으면 그대로 있겠다, 그죠?
음, 완전
음. 이게 끊임없이 이렇게 솟아 나온다는 얘기잖아, 그죠?
Нааш гарсан. Энэ болохоор ийшээ явж байгаа юм тий. Хоолоо татсан. Сайн броссон.
음. 아, 신기합니다. 여, 여기가 계란 삶는 곳 같은데요? <laughs> 음. 어우. 이 원수가 거의 구십 도 전후로 뜨거운 물이 지금 솟아나오고 있습니다. 야, 신기해요. 이게 저기 앞에 있는 이 수많은 파이프들을 따라서 쭉 이렇게, 어, 게르촌으로, 게르 캠프로 이렇게 흘러갑니다. 그래서 저 게르에서 이제 우리가 온천욕도 하고, 어, 와, 저기 푸르공이 올라가고 있네요.
깜짝이 안 되는데. 이렇게 착각하면 살아.
지금 온천 바로 올라오는 그 김에 사우나를 하고 있습니다.
아, 가위도
<laughs>
뽀송뽀송.
엄청 뜨거워.
아,
좋아. 열나요, 열나. 땀 뽀송뽀송.
아 뜨거.
아, 뜨거워.
아.
바로 저희들아 만난 줄 부처님. <laughs>
밑으로 돌려.
아니야, 여기, 여기, 여기,
음.
이걸로 돌려도 되고 이걸로 돌려도 돼요.
여기, 여기, 여기. 아.
네.
오늘 밤에 은하수 꼭 볼 수 있게 해주세요.
은하수를 보게 해주세요.
음.
둘, 셋.
여기는 나무가 많아서 이 어보를 나무로 세우고요. 나무가 없는 지역은 돌로 이렇게 세운다고 합니다. 이 풀 뜯는 소리, 멍 때리기 한번 하고 가실게요.
뭐, 아,
<laughs> 소, 소풀 뜯는 소리. <laughs> 안 돼, 꽃도 먹었어. 소풀 뜯는 거 촬영하다가 늦어서 지금 조깅을 하고 있습니다. 숲속에서 조깅하기. 여기는 몽골 쳉헤르 온천 뒷산입니다. 뛰어, 뛰어, 뛰어. 아이고.